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키캡 레진아트입니다. 새로운 키캡 시즌을 시작하면서 이번엔 키보드 전체를 하나의 컨셉으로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서 조금 늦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전체 교체 컨셉의 주인공은 바로 짱구입니다. 오랜만에 등장하는 슈링크 마술종이입니다. 열을 쐬면 사이즈가 줄어들고 단단한 파츠로 바뀌는 정말 마술종이지요. 예전에 랜디님이 알려주셨던 것처럼 우선 미니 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슈링크에 자를 대고 0.5cm 단위로 눈금을 그려준 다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히트 툴을 사용해서 미니 자를 줄여준 다음 키캡 몰드에 대고 어느 정도 크기로 그림을 그리면 될지 확인해줍니다. 한 3cm 안쪽으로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3cm로 눈금 표시를 해주고 저는 오늘 짱구의 대표 의상 중 하나인 잠옷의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을 사용해서 제작해보겠습니다. 손그림 느낌이 나도록 색연필을 사용해서 그려주었어요. 슈링크 페이퍼의 매끈한 부분이 아니라 살짝 거친 부분에 그려주시면 됩니다. 도형들의 테두리를 더 또렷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페인트 마카를 사용해서 테두리까지 그려주었어요. 페인트 마카가 없으신 분들은 검은색 색연필을 사용해주셔도 괜찮아요. 페인트 마카는 마르기 전엔 번지니까 조심조심 작업해주세요. 먼저 샘플로 3개만 완성해서 가위로 자른 다음 히트 툴로 사이즈를 슉슉 줄여서 키캡 몰드 안쪽에 잘 들어가는지 체크해 주었어요. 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비슷한 크기로 도형들을 뒤죽박죽 아주 아주 많이 그려주겠습니다. 전부 다 같은 도형으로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는 짱구의 이니셜인 Z, A, N, G, U 같은 글자들을 한번 알파벳으로 바꿔서 그려봤어요. 또 열심히 그리다가 생각한 게 제가 키보드 알파벳들은 다 외우긴 했지만 기호나 특수키들은 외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도형 안에 적어주기로 했습니다. 너무 하나의 모양이 겹치지 않도록 키캡의 위치를 봐가면서 안쪽에 그려주었어요. 지옥의 그리기가 끝났으면 이제 또 지옥의 가위질입니다. 테두리 선에 맞춰서 열심히 하나하나 잘라줍니다. 짠! 다 잘라주었어요. 자르다 보니 배경색을 바꿔야 할 것 같아서 짱구 잠옷의 색깔인 하늘색으로 바꿔봤습니다. 자, 이제 이것들을 다 줄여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양을 하나하나 히트 툴로 줄이기 전에는 제가 손목이 사라질 것 같아서 오늘은 오븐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븐 트레이 위에 기름 종이를 깔아주시고 슈링크 종이의 매끈한 부분이 밑으로 가게 배치해주세요. 이 거친 부분이 아래로 가면은 기름 종이와 붙습니다.
서로 겹치지 않도록 파츠를 잘 배치해주시고 예열된 오븐에 1분 정도 구워주시면 짠! 요렇게 깜찍하게 크기가 줄어듭니다. 참고로 저는 작은 미니 오븐을 구매해서 공예용으로만 사용해주고 있는데 저렴한 모델이라서 열 전달이 고루 안 되어서 그런지 밑에 부분에 있던 애들은 줄어들다가 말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아래쪽은 피해서 열심히 파츠들을 구워주겠습니다. 짜잔! 너무 많아서 이게 짱구 옷 패턴인지 헷갈리는 도형 조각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키캡을 만들 차례입니다. 전체 키보드 교체 시리즈를 위해서 제가 이번에 새로 장남한 키보드입니다. 이 연보라색 자체만으로도 벌써 너무 예쁜 키보드죠? 예, 안 바꾼 게 더 예쁜 것 같은 분도 계실 거 저도 잘 압니다. 일반 큰 크기의 키보드를 다 교체하기에는 제가 엄두가 안 났었는데 한 일본 유튜버분이 이렇게 작은 키보드로 전체 키캡을 교체하시는 걸 보고 저도 질러봤습니다. 한국에선 찾기 힘든 68키, 일반적인 키보드 키캡의 60%만 들어가 있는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해외 배송 상품으로 저는 구매했고요. 청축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키캡 몰드는 키캡 아랫부분이 십자 모양인 기계식 키보드에만 호환되고요. 일반 키캡은 오른쪽 위카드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기계식 키보드는 키캡의 위치에 따라서 높낮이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먼저 파츠들을 키캡 위에 배치해서 어떤 몰드를 쓸지 위치를 잡아주었습니다. 참고로 판매 중인 요 키캡 몰드의 번호별 위치는 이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모양 배치가 끝났으면 키캡 몰드 맨 아래에 첫 투명 레이어를 깔아줍니다. 물점도 UV 레진을 사용해서 몰드를 이리저리 기울여가면서 첫 번째 층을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60초간 램프의 경화, 또 두 번째 레이어를 깔아줍니다. 한 1mm에서 2mm 정도 레진을 짜주고 제작한 파츠를 하나씩 넣어주세요. 손그림 느낌이라서 저는 좀 더 일부러 삐뚤빼뚤하게 넣어주었어요. 이 상태로 또 60초간 경화. 마지막 레이어는 뒷배경입니다. 짱구의 하늘색 잠옷처럼 파스텔 하늘색 조색제를 사용해서 UV 레진을 하늘색으로 조색해 주었어요. 그리고 몰드에 한 1mm 정도만 남기고 레진을 다 부어줍니다. 이제 뒷 파츠 몰드를 얹기만 하면 되는데 뒷 파츠 몰드의 섬세한 부분에는 미리 물점도 UV 레진을 사용해서 아주 천천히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레진을 채워준 상태예요. 이 키캡 만들 때 꼭 이걸 미리 굳히지 않아도 되는 걸 제가 최근에 알아서 레진만 채워준 상태 그대로 키캡 몰드 위에 얹어줍니다. 매번 말하지만 레진은 모자라는 것보다 넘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파스텔 색감으로 키캡을 제작할 땐 색이 연해서 뒷부분이 잘 안 비쳐 보여서 평소보다 위치 맞추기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최대한 네모가 정 가운데에 위치하게 심혈을 다해 조정해주고 UV 램프에 2분간 경화시켜주세요.
이번엔 레진이 불투명했기 때문에 몰드를 한 번 더 뒤집어서 1분 더 경화시켜줍니다. 짠! 그럼 깔끔하게 경화가 완료됩니다. 그럼 한번 demolding 해볼까요? 뒷부분은 이제 고수가 되었는지 무리 없이 위치가 잘 맞았고 앞부분도 매끈 반딱하게 잘 나왔습니다. 손그림만 조금 너저분해 보이지만 이번 키캡은 제가 최근 짱구 극장판 낙서왕국을 보면서 진행해서 좀 더 이제 자유로운 영혼으로 끄적끄적 그린 걸로 이해해주세요. 이 작업을 67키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열심히 만들고 올게요, 여러분. 짠! 정말 힘들었지만 뿌듯한 광경이네요. 요렇게 마치 조립 파츠 판처럼 제작된 키캡들을 롱 노즈를 사용해서 또깍또깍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다 떼어주고 날카로운 부분들만 네일파일을 사용해서 다듬어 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키캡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 기존 키캡들부터 키캡 제거기를 사용해서 하나하나 제거해주세요. 한 줄 한 줄 순서대로 키캡들을 배치하겠습니다. 짠! 키캡을 모두 교체하였습니다는 아니죠. 스페이스바가 남았죠. 스페이스바에는 제가 짱구와 흰둥이를 넣어주고 싶었어요. 다양한 사이즈로 짱구와 흰둥이를 프린트해 왔어요. 그 위에 마술 종이를 대고 색칠하고 그려줍니다. 스페이스바는 손글씨로 스페이스바도 그려주려고 같이 프린트해 왔어요. 이 아이들도 오븐으로 작게 만들어줄게요. 짜잔! 안 그래도 작았는데 정말 작아졌죠? 다른 키캡들 제작한 것처럼 스페이스바 몰드도 일단은 투명 레이어를 깔아주세요. 스페이스바 몰드는 레진이 많이 들어가서 작은 키캡들보다 UV 레진의 수축 현상이 생기기 매우 쉽기 때문에 한 번에 센 램프빛을 쐬는 것보다 저는 이 램프에 99초 모드를 사용해서 천천히 램프의 세기가 세지도록 해주었어요. 이러면은 수축 현상이 좀 덜합니다. 1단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2단 레진에 짱구와 흰둥이 그리고 글자와 미니 패턴들을 배치해주고 경화시켜주세요. 하늘색 배경 레진도 이번엔 한 번에 다 넣지 않고 두 번에 나누어서 넣어줄 겁니다. 혹여 높낮이 조절을 잘못해서 뒷 파츠를 못 올리는 불상사가 없도록 세 번째 레이어를 붓고 뒷 파츠 몰드를 얹어서 경화시켜 주었어요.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이때 뒷 파츠 몰드를 다시 제거하고 나머지 레진을 다 부어준 다음에 뒷 파츠 몰드에도 레진을 채워주세요. 이 상태로 레진이 살짝 넘치게 파츠 몰드의 위치를 심혈을 기울여서 조정한 다음 경화시켜줍니다. 늘 떨리는 스페이스바 demolding 시간.
뒷parts 위치도 괜찮고 짠! 제가 걱정한 것보다 훨씬 귀엽게 잘 나왔어요. 특히 이 미니미니 도형 패턴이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이거 보니 귀여워서 다른 키캡들 패턴 크기도 조금 작게 해줄 걸 좀 후회했답니다. 이렇게 스페이스바까지 키캡에 끼워주면 끝인데, 오프닝에 잠깐 나왔던 요 짱구 캡슐 가챠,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애들인데요. 짱구와 흰둥이 피규어를 ESC와 홈키에 한번 포인트로 고정시켜주려고요. 키캡 위에 고점도 UV 레진을 얹어주고 피규어를 잘 연결시킨 다음 움직이지 않도록 휴대용 램프로 먼저 살짝 경화시켜줍니다. 짱구도 잘 얹어주고 램프에 경화해서 마무리해줄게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키캡 레진아트, 그것도 전체 교체로 작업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이거 제작하면서도 아, 이거 괜찮을까? 아, 나 만들 수 있을까? <laughs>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역시 전체 다 바꾼 모습을 보니 컨셉이 그래도 확실히 보여서 뿌듯하긴 하네요. 앞으로 또 재밌는 컨셉 생각나면 도전하듯이 키보드 키캡 프로젝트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